준비가 되면 이제 김성현 투수를 만나보도록 하지요. 네, 김성현 투수 잘 들리십니까?
네, 안녕. 네, 잘 들려요.
네, 무엇보다 오늘 승리 축하드리는데 이적한 이후에 첫 승이라 더 감회가 깊을 것 같아요.
네, 뭐, 오자마자 이 패 먼저 하고 일 승 하니까 좀 씁쓸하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빨리 하니까 기분 좋은 것 같아요.
<laughs>
네, 축하드리고요.
네.
사실 김성현 선수가 넥센에 있을 때는 오 이닝을 넘기는 경기가 잘 많지 않았거든요. 근데 오늘은 어때요? 오, 어, 오 회 전에 일 점을 내주고 오 이닝째 등판을 할 때 그 마음이 어땠는지 한번 알고 싶네요.
어, 우선 뭐 위기 뒤에는 또 저쪽 팀에서 찬스가 있으니까 또 좀 더 집중하려고 그렇게 마음을 먹고 그렇게 던지니까 좋은 결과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자, 항상 김성현 선수에게는 이제 그 볼넷이 좀 많다는 이야기를 아마 넥센 시절 때부터 많이 들었을 텐데 <laughs> 오늘도 보니까 몸쪽 승부구를 던질 때는 좀 힘이 많이 들어가면서 볼이 좀 많았거든요. 본인의 생각은 어떻고 또 이런 부분은 어떻게 좀, 어, 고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.
네, 몸쪽이라는 게 좀 어, 잘못 들어가면 큰 한 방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좀 더 집중하고 더 세게 던지려니까 힘이 많이 들어간 것 같습니다.
어.
그리고 어, 몸쪽이나 바깥쪽이나 항상 힘을 빼고 던지는 게 더 제구력이 잘 된다는 것도 알았고요. 네, 그렇게 던지겠습니다.
네. 근데 오늘 그 힘을 좀 뺄 때는 팔이 좀 터지는 그 투구 폼을 좀 봤거든요.
어,
어, 그 의식적으로 그렇게 팔을 좀 낮추는, 어, 상황이었습니까?
아니, 의식적으로 그런 게 아니라 좀 힘이 좀 떨어지다 보니까 팔도 좀 많이 낮아진 것 같고요. 어, 체력을 좀 더 보완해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
<laughs>
어, 지금 이거 대구구장까지 원정 응원한 그 엘지 트윈스 팬들의 함성 때문에 사실은 이 김성현 선수의 인터뷰 소리가 안 들릴 만큼 함성이 크게 들립니다.
네.
어, 엘지 팬들한테 한 말씀 해주셔야죠.
네, 뭐 이렇게 자꾸 이 패만 안겨주고 갈 길 바쁜데 어, 패만 해서 좀 죄송스럽고요. 이제 앞으로 이렇게 승하고 계속 이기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그리고 어, 오늘 야수들한테 좀 많이 고마움을 전해야 될 것 같습니다.
네, 오늘 좋은 수비를 많이 했죠.
네,
네, 그리고 하나만 더 물어보겠는데 아무래도 넥센 유니폼을 입을 때와 엘지 유니폼을 입고 등판하는 마음가짐이 좀 틀릴 것 같아요. 물론 뭐 김성현 선수가 올라가서 승을 챙기고 싶은 욕심은 있겠지만은 지금 사 강 싸움을 하는 어떤 이런 입장에서 항상 그 선발 내정을 받을 때 또 일 이닝을 올라갈 때 마음가짐은 좀 어떻습니까? 좀 틀립니까? 어떠-, 어때요?
어, 그거보다 일단 선발 그걸 받으면 통보를 받으면 일단 넥센에서도 잘 던져야겠지만 여기는 일단 더 잘 던져야 되겠다는 그런 긴장감이라고도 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.
<laughs> 네.
어, 그래, 앞으로 더 좋은 모습 보여주길 기대하겠습니다.
네,
네, 앞으로 멋진 활약 기대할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네.